이쪽으로 가야 되나? 그 와이프가 너무 가까이서 찍으면 피부 너무 안 좋다고 좀 멀리 찍으라는 오더가 있었어.
Let's check it.
저희는 지금 아모레퍼시픽의 남성 라인인 오디세이와 미하라 야스히로의 콜라보 현장을 가고 있습니다. 오디세이. 그게 신발에 뿌리는 방향제인가 봐.
아,
그래갖고 이번에 그 미하라 야스히로의 인기 라인, 그 인기 신발인 베이커 신발을 가지고 콜라보를 해가지고 지금, 예.
음.
사실 저희는 이번에 카미야랑 하루를 같이 보냈잖아요. 근데 카미야가 형들 오라 그래갖고 그래갖고 잠깐 가고 있습니다. 여기네, 이거네. 여기서 exhibition을 보여주세요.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신발뿐만 아니라 파우치까지 포함해서 패키지로 되는 거고, 블레이키가 이번에 콜라보 제품이고 캔버스 소재네. 근데 여기서 내용을 보니까 이게 신발 방향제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실제로 스킨에 바르는 게 아니라 신발 관련돼서 그런 키트 같은 거지. 여기도 이제 시그니처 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왕끈 맨날 쓰잖아. 왕끈이 들어가 있고, 이게 파우치고 패키지가 안쪽에 뭐 이런 식으로 안에 신발과 함께 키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의 제품인 것 같아요. 아, 이 가방까지 포함해서 멋있다. はい、お久しぶりです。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はいはい、一緒に。
ごめんなさい。
아니, 이진욱 형이야?
심하게 잘생기셨습니다.
あー、みんな。取ってあげるか。
스페셜 콜라보레이션 토트, 아, 크로스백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선물 세 개 더 남아있습니다.
아, 나 이렇게 당첨을 좀 됐나봐. 뭐가 되긴 돼. 일 등은 안 돼도.
그 한정판으로 구할 수 있는 픽
가방이라는데? 어.
일.
카미야, 마인데니, 키디웨어로 국내 칠십여 개의 브랜드를 취급하는 패션입니다. 네, 오늘 라이브를 위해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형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샤스클로딩의 디렉터 민형진 디렉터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찬스클로딩의 민형진입니다.
우리가 뭔가 가장 멋있다라고 딱 할 수 있는 그런 옷을 만들자.
멋낼 때 입고 싶은 옷.
네, 원낼 때 입고 싶은 옷을 삼십 퍼센트 동일하게 적용되고요. 이십이만 육천육백팔십 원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캐시프롬 카스토디는 제가 할까요?
네.
캐시프롬 카스토디는 이번 라이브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이 이십만 오천팔십 원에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공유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우리 브랜드 이름은
그래서 이 바지도 오늘 지금 출시한 거죠.
맞아요.
네.
이것도 일부러 이번 live commerce를 위해서 아껴놨다가 딱 오늘 발매하는 제품이고 수량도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뭐
오늘 홍대는 왜 오셨나요?
어? 아, 지금 촬영하는 거예요? 아, 저희 이번에 서지웨어 룩북 촬영하러 왔습니다. 질문이 더 없으신가요? 저랑 차에서 얘기를 많이 하셔갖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으신 것 같은데, 네, 지금 서지웨어 룩북을 촬영하러 왔는데 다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힘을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서 커피 사러 왔습니다. 이거 비지엠 괜찮나? 저작권? 이게 첫 착장을 찍는 순간입니다. 우리 포토의 이유진 포토그래퍼 또 유빈님이랑 같이 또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을 도와주시는 실장님도 계시고 모델은 멋진 소원 씨가 또 해주고 계시는데 빨리 찍고 집에 가서 잘래요. 네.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모델 좋다.
계속 움직이면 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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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움직여.
춤춰도 돼요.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아, 그냥 유튜브 나오셔도 돼요.
네, 상관없습니다. 네, <laughs> 상관없습니다.
유빈 씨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진짜요? 가끔 저희 또 고정으로 출연해갖고 욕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욕하시고.
미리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 준비했을 텐데.
아, 우리 저기 홍원 씨 너무 멋있, 멋있죠?
아, 아닙니다.
자, 오늘 덕분에 진짜 네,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옷 어떠신가요? 옷? 어, 옷 너무 예뻐요, 진짜로. 아까 그 저는 초록 색깔 맨투맨 입었을 때 그거 되게 예쁘, 예, 그거 예쁘더라고요.
아, 스웨트셔츠.
후드 라인 이가 살짝 갈려진 거.
아, 애프터 디.
예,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 또 젊은 분들이 보셨을 때 그런 디테일이 또 되게 재밌게 보이실 수.
그런 후드 찾기 힘든데, 진짜로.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전 강추.
방, 방송용.
<laughs>
<laughs> 이효진 친구라 좀 저- 저기 약간 이걸 수도 있거든 지금. <laughs>
효진이가 아까 말이 좋아하더라고. 좀 이따 영상 찍을 때 얘기하라고.
아, 그렇구나.
<laughs> 농담이에요.
저 약간 효진이 매니저 앞으로.
아, 효진 뭐라고 불러야 되죠? 매니저라 해야 되나? 대표님이라 해야 되나?
실장님, 실장님 대 실장님으로.
몇 년 후에 친구가 될지 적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직은 친구.
예. 효진이가 계약서만 족같이 안 쓰면 괜찮을 거예요.
아, 그죠, 그죠.
<laughs> 맞아, 맞아.
아, 친구끼리 일하면 안 된다는 얘기.
아, 저, 저기, 저기 젊은 안 선생님 오셨네. 네, 젊은 안, 젊은 안 선생님.
갑자기?
아, 그냥 뭐 이렇게 조금씩 저기 찍어야 돼. <laughs> 지금 빨리 찍고 집에 가려고 지금. <laughs>
가시죠.
어, 멋있다.
재밌게.